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기아 포르테 하이브리드 HEV 고급형 차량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판매금액 삼백사십구만 원 판매하겠습니다. 연식 이천십 년, 최초 등록일 이천십 년 오월 이십칠일입니다. 주행거리 십이만 육천삼백오십구 킬로미터 주행하였습니다. 주행거리 적은 차량입니다. 변속기 오토매틱 차량이고요. 사용연료 하이브리드 차량입니다. 색상 은색 차량입니다. 지금 차량 외부 사진 보고 계신데 외부 사진 보시면 현재 상품화 공정이 끝나져 있어 이렇게 깨끗하고 깔끔한 컨디션을 유지를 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생활 스크래치 양 적습니다. 현재 주행거리 십이만 육천삼백칠십 킬로미터 주행하였습니다. 주행거리 적은 차량입니다. 변속기 오토매틱 차량이고요. 예, 운전석 열선 시트, 조수석 열선 시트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 예, 씨디 작동 잘 되고 있으며 예, 풀 오토 에어컨 작동 잘 되고 있는 차량입니다. 네, 오디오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 네, 하이패스 룸미러 작동 잘 되고 있는 차량입니다. 네, 오토라이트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 네, 레인 센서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 전동 접이백 미러 작동 잘 되고 있는 차량입니다. 운전석 시트 상태 보시면 이렇게 깨끗하고 깔끔한 컨디션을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후석 시트 이렇게 깨끗하게 잘 보존되어져 있습니다. 핸들 상태 좋고요. 블루투스 기능, 각종 편의상 리모컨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 차량 실내 사진 보시면 현재 상품화 공정이 끝나져 있어 이렇게 깨끗하고 깔끔한 컨디션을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 타이어 보고 계신데 타이어 트레드 약 칠십 퍼센트가량 트레드 남아져 있습니다. 알루미늄 휠, 휠 보시면 이렇게 깨끗하게 잘 보존되어져 있는 차량입니다. 네, 차량 트렁크 실내 이렇게 넓은 공간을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하이브리드, 하이브리드 차량입니다. 네, 엘피지도 겸용으로 타실 수가 있겠습니다. 네, 레인 센서 작동 잘 되고 있고요. 후방 센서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 엔진룸 상태 보시면 상품화 공정이 끝나져 있어 이렇게 깨끗하고 깔끔한 컨디션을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네, 하이브리드 차량입니다. 네, 주행거리 상당히 적고요. 성능 점검 기록부 말씀드려 가겠습니다. 최초 등록일 이천십 년 오월 이십칠일입니다. 사용연료 엘피지 플러스 전기 하이브리드 차량입니다. 자동차 종합 상태에 있어 현재 주행거리 십이만 육천삼백오십구 킬로미터 주행하였습니다. 주행거리 적은 차량입니다. 네, 특별 이력 보시면 특별 이력 없고요. 용도 변경 보시면 렌트 영업용 이력 없는 차량입니다. 사고 교환 수리 등 이력, 이력 보시면 조수석 앞펜더 교환 하나만 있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단순 무사고 차량입니다. 자동차 세부 상태에 있어 원동기 변속기 양호하고요. 원동기 부분, 변속기 부분, 동력 전달 부분, 조향장치 부분, 제동장치 부분 이상이 없는 차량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차량은 수원 중고차 매매단지에 있습니다. 오시면 실물도 확인 가능하시고요. 시승도 해보실 수가 있습니다. 또 전액 할부도 가능하시고 타시던 차는 최고가 매입도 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소개한 차량에 대해서 궁금하시거나 관심 있으시거나 구매 의사가 있으시면 고민하지 마시고 곰돌이 중고차에 문의해주세요. 친절 상담 약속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곰돌이 중고차의 이홍석이었습니다. 구독이나 좋아요 눌러주시면 새로운 차량의 정보를 받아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곳은 저희 매장에서 운영하는 정비공장입니다. 고객님들께서 안전한 차량을 타실 수 있도록 리프트를 띄워서 하체도 점검하고 부식이나 라이닝 상태, 타이어 상태, 엔진 오일 등을 최종적으로 점검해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한 분 한 분 고객들과의 인연을 소중하게 생각하기에 내가 타는 차다 여기고 이상 없이 확인 후 출고해 드리고 있습니다.